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이어트 멘토 한의사 쏘팟입니다. 이번 시간엔 다이어트를 위한 영양성분표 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다이어트와 관련된 핵심 영양소는 탄수화물과 지방이에요. 탄수화물은 섭취량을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지방은 어떤 종류의 지방을 먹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식품의 뒷면을 보시면 영양성분표랑 원재료명이 있는데요. 성분표에서는 탄수화물의 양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원재료명에서는 지방의 종류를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먼저 영양성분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분표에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건 탄수화물인데요. 탄수화물은 나쁜 놈인 당질과 착한 놈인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 중에서도 당질의 양을 확인하는 게 성분표 분석의 핵심 포인트예요. 그런데 성분표를 보시면 그 어디에도 당질이 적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탄수화물과 식이섬유만 확인하시면 당질의 함량을 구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전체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를 뺀 나머지가 당질이니까요. 다시 말해 탄수화물 빼기 식이섬유는 당질이 되는 거예요. 이 계산식은 꼭 기억해 두시고요. 성분표에서도 마찬가지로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를 빼면 당질이 되고요. 식이섬유가 적혀 있지 않다면 그 식품엔 식이섬유가 없다고 간주하시고 탄수화물이 곧 당질이 되는 거예요. 당질이 적으면 적을수록 다이어트에는 유리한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다이어트를 위한 탄수화물 섭취량은 바로 당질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요. 당질의 정확한 함량을 파악할 수 있어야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식품의 성분표를 같이 한번 볼게요. 어떤 음료 제품의 성분표인데요. 탄수화물을 보면 15g으로 꽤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 식이섬유가 12.7g이나 들어있어요. 즉 탄수화물 15g에서 식이섬유 12.7g을 뺀 값인 2.3g이 당질이 되는 거예요. 같은 양의 현미햇반이랑 흰쌀 햇반의 성분표인데요. 탄수화물을 보면 현미가 49g으로 오히려 더 많습니다. 하지만 현미에는 8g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죠. 그래서 당질은 41g인 거예요. 반면에 흰쌀밥 햇반에는 식이섬유가 적혀있지 않으니까 탄수화물 43g이 그대로 당질이 되는 거예요. 성분표에서 당질의 함량 외에도 1회 제공량이 너무 적게 혹은 너무 많게 설정되어 있지 않은지 체크해 주시고요. 다른 영양소와는 상관없이 식이섬유와 단백질은 많을수록 좋은 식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당질이 적다면 지방이 많든 적든 상관이 없는데 지방이랑 당질이 모두 많은 식품은 피하셔야 돼요. 예컨대 빵, 과자, 라면, 초콜릿, 아이스크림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성분표에서 당류랑 %, 칼로리는 보실 필요가 없는데요. 먼저 당류는 당질 안에 포함되어 있는 작은 개념이에요. 당질이 빙산이라면 당류는 빙산의 일각이라고 비유할 수 있는데요. 당류가 많으면 당연히 나쁜 식품이 맞지만 당류가 적더라도 나머지 당질이 많으면 다이어트에는 똑같이 나쁜 식품인 거예요.
라면의 성분표인데요. 당류가 3g밖에 들어있지 않네요. 그런데 당질이 78g이나 들어있죠. 당류가 적더라도 다이어트에는 똑같이 나쁜 식품인 거예요. 어느 제과점의 성분표인데요. 탄수화물은 적혀있지 않고 당류만 표기되어 있네요. 이런 경우엔 당질의 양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탄수화물을 적게 보이기 위해서 꼼수를 부린 거죠. 이런 속임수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옆에 %로 표기되어 있는 1일 기준치 비율은 다이어트나 건강을 위한 권장량이 아니라 한국인의 평균 섭취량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그렇다 보니 탄수화물 하루 기준치가 무려 324g으로 설정돼 있어요. 그래서 라면의 당질이 78g이나 되지만 기준치는 24%밖에 되지 않는 거죠. 이 기준대로 먹는다면 다이어트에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는 더더욱 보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단 비타민이나 무기질의 비율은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칼로리도 다이어트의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으므로 굳이 보실 필요가 없고요. 성분표에서 당질의 함량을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으로 원재료명에서 어떤 지방이 들어가 있는지 체크하시면 돼요. 식품에 들어가는 재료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나쁜 재료들을 골라내는 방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지방과 관련된 블랙리스트를 말씀드릴게요. 지방은 크게 두 가지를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트랜스 지방산이랑 오메가6의 비율이 높은 식용유예요. 물론 트랜스 지방산이라고 친절하게 적혀 있진 않고요. 마가린, 쇼트닝, 경화유, 가공 버터, 가공 유지, 가공 유크림, 식물성 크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산은 소량이라도 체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하셔야 돼요. 또 식용유의 경우엔 식물성 유지, 옥수수유, 대두유, 해바라기유, 포도씨유, 카놀라유, 채종유, 미강유라고 돼 있어요. 올리브유를 제외한 대부분의 식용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것들이 들어간 식품들도 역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질이 많은 식품이라면 탄수화물의 종류도 확인하시는 게 좋은데요. 탄수화물과 관련된 블랙리스트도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단맛이 나는 조미료랑 곡물로 만들어진 가루예요. 먼저 설탕, 물엿, 맥아엿, 시럽, 올리고당, 꿀이 있고요. 이 외에도 정백당, 황백당, 원당, 과당, 포도당, 유당처럼 당자가 들어가 있으면 똑같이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농축 과즙도 과일의 당류가 농축되어 있는 거니까 역시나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곡물로 만들어진 가루는 대표적으로 밀가루가 있죠. 그런데 밀가루는 소맥분 혹은 소맥이라는 한자 이름으로도 적혀 있어요. 이 외에도 쌀가루, 감자 전분, 감자 분말, 옥수수 전분, 옥분, 대두분, 변성 전분처럼 가루나 분자가 들어가 있는 것들도 모두 주의하셔야 돼요. 치즈는 원래 다이어트에 권장되는 식품이에요. 그런데 이 제품에는 트랜스지방산인 경화유가 들어가 있고요. 변성 전분이랑 설탕도 보이네요. 이 제품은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마요네즈는 당질이 거의 들어있지 않은 소스예요. 하지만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에는 대두유 같은 식물성 유지가 들어가요. 그리고 설탕이랑 포도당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두 가지의 버터 제품은 영양성분은 거의 동일해요. 하지만 A 제품에는 대두유랑 경화유가 들어가 있죠. 양질의 버터는 적정량 드셔도 좋지만 이 제품은 절대로 드시면 안 돼요. 반면에 B 제품은 다른 첨가물이 전혀 없고요. 오직 100% 유크림으로만 만들어졌어요. 이 제품은 드셔도 좋습니다.
다이어트용 시리얼과 오트밀 제품인데요. 시리얼에는 밀가루, 쌀가루, 설탕 등등 탄수화물 블랙리스트가 들어가 있죠. 다이어트에는 적합하지 않은 식품이에요. 하지만 오트밀에는 오직 귀리만 들어가 있고요. 식이섬유도 3g이 함유되어 있어요. 시리얼보단 오트밀을 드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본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만 잘 숙지하고 계셔도 다이어트에 나쁜 식품들을 대부분 가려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알찬 다이어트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